사진을 찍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찍혀서 모르는 사람의 얼굴을 모자이크 해야 할 때가 있어요. 아니면 SNS에 사진을 업로드하거나 사람들에게 공유를 할 때 전화번호나 개인정보를 노출시키는 것을 막기 위해서 모자이크가 필요할 때도 있죠. 그런데 특정 부분만 모자이크하는 무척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갤러리 기본 기능으로 가능하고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타일 모양으로 모자이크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뿌옇게 만들 수도 있죠. 어떻게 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휴대폰을 켜주시고요. 갤러리로 들어가 주세요. 내가 모자이크하고 싶은 사진을 골라줍니다. 저는 이 사진으로 해볼 건데요. 이렇게 여러 사람이 찍힌 사진인데 이 중 한 사람은 얼굴을 좀 가렸으면 할 때 밑에 있는 펜 모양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편집 화면이 뜨죠. 밑에 보시면 여러 버튼들이 보일 텐데요. 여기에서 네 번째에 있는 스마일 모양의 버튼이 있죠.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 펜 모양이 뜹니다. 이 중에서 여기 세 번째 보이는 막대기를 선택해 주세요. 이게 모자이크 펜인데요. 이게 선택된 상태에서 사진 속 지우고 싶은 부분을 문질러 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 사람의 얼굴을 지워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문지른 부분만 모자이크가 되는데요. 너무 타일 모양이 커서 부자연스럽다고 하신다면 좀 더 섬세하게 조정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이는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되돌리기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 모자이크 펜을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상세 조정을 할 수 있는 창이 떠요. 저는 지금 이 펜으로 문지른 건데요. 밑에 보시면 타일 크기를 선택할 수 있어요. 좀 더 작게 하고 싶으면 이걸 눌러주시고요. X를 누르고 다시 문질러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좀 더 작은 타일로 모자이크가 되네요. 아까 이곳에서 오른쪽 부분 여길 선택하시면 타일 모양의 모자이크가 아니라 흐려지게 만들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문질러 보시면 이 부분만 뿌옇게 되죠. 개인적으로는 이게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른 펜들도 있는데요. 여기 가운데 자 모양의 모자이크 펜을 눌러보시면 이건 모자이크를 일자로 그릴 수 있는 펜이에요. 이런 식으로 자를 대고 그린 것처럼 그어집니다. 이거는 이렇게 사람 얼굴을 지울 때가 아니라 글자를 지울 때 유용한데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펜은 무늬를 넣어서 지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무지개 색깔을 누른 뒤에 X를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려지게 되는 거죠. 이 펜의 크기는 여기 보이는 바를 이용해서 굵거나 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뒤에 저장하실 때는 오른쪽 위에 있는 점 3개를 눌러주시고요. 다른 파일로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사진이 이렇게 간단하게 모자이크가 됐죠. 이런 사진도 같은 방법으로 펜을 누르고 스마일 버튼을 누르고 모자이크 펜을 선택해서 이렇게 얼굴들을 지워주시면 되고요. 또 이런 식으로 캡처된 사진을 전송할 때 같은 방법으로 자 모양의 모자이크 펜을 사용해서 보여주고 싶지 않은 부분만 이렇게 지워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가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파일로 저장을 해서 공유를 하시면 되겠죠. 오늘 영상이 유용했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백준사였습니다.